지저스온 교회관리 서비스의 업무 진행 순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자 아이디를 등록합니다. 사용자 등록 화면을 통해서 행정 업무를 담당하게 될 사용자 아이디를 추가로 등록합니다. 사용자 라이센스 숫자만큼 추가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교구 조직을 등록합니다. 교구 조직 등록 화면을 통해서 교회에서 사용할 교구 조직을 등록합니다. 세 번째, 교인을 등록합니다. 교인 등록 화면을 통해서 교인들을 시스템에 등록합니다. 네 번째, 교구 구성원을 등록합니다. 교구 구성원 등록 화면을 통해서 미리 등록된 교인들을 교구에 일괄 배정합니다. 교인 등록 시 교구와 부서를 배정해도 되지만 본 화면을 통해서 작업하시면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째, 교구의 시무자를 등록합니다. 시무자 등록 화면을 통해서 교구를 이끌어갈 리더, 즉 시무자를 등록합니다. 그러면 위의 다섯 가지 단계에 따른 업무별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자 등록 화면입니다. 관리자 모듈을 클릭하시고 좌측 메뉴 트리에서 사용자 등록 메뉴를 선택하시면 사용자 등록 화면이 나옵니다. 사용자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시고 등록 버튼을 누르시면 새로운 사용자 아이디가 추가됩니다. 두 번째, 교구 조직 등록 화면에 대한 설명입니다. 조직관리 모듈을 클릭하시고 좌측 메뉴 트리에서 교구 조직 등록 메뉴를 선택하시면 교구 조직 등록 화면이 나옵니다. 교구 조직 등록 화면의 좌측에는 구성된 교구가 트리 구조로 보여집니다. 화면 우측에는 교구에 대한 상세 정보가 보여져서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인 등록 화면에 대한 설명입니다. 교적관리 모듈을 클릭하시고 좌측 메뉴 트리에서 교인 등록 메뉴를 선택하시면 교인 등록 화면이 나옵니다. 교인의 성명, 나이, 휴대폰, 주소 등의 기본적인 정보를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눌러서 저장합니다. 네 번째, 교구 구성원 등록 화면에 대한 설명입니다.
조직관리 모듈을 클릭하시고 좌측 메뉴 트리에서 교구 구성원 등록 메뉴를 선택하시면 교구 구성원 등록 화면이 나옵니다. 일괄 입력 조건을 통해서 입력하시면 훨씬 편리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시무자 등록 화면에 대한 설명입니다. 조직관리 모듈을 클릭하시고 좌측 메뉴 트리에서 시무자 등록을 선택하시면 시무자 등록 화면이 나옵니다. 일괄 입력 조건을 통해서 입력하시면 훨씬 빠르게 시무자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교회관리 서비스의 업무별 사용 순서와 간략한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기능은 각 업무별 상세 설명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